서른쨜seoreunzzal. 둘째 날 아침, 기분 좋은 날씨와 함께 추천받아간 자매국밥집. 와, 기대된다. 어, 뭐지? 문 닫았어요. 아쉬운 대로 호텔 근처에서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흰여울문화마을에 갔습니다. 감천문화마을이랑 고민하다가 요즘 여기도 사람이 많다고 해서 흰여울문화마을로 픽! 바닷길을 따라 걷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겨울에 가실 분들은 외투 두둑하게 입으세요. 소소한 볼거리가 많았어요. 예쁜 벽화, 그와 어우러지는 풍경, 중간중간 카페도 있어요. 자갈치 시장으로 자리를 옮겼는데요. 진짜 가는 날이 장날, 이날 자갈치시장 축제더라고요. 줄 길게 서 있는 타코야끼 집에서 배 좀 채우고 좋은 데가 제일 맛있었어요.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먹습니다. 남포동 명물이죠. 씨앗호떡 먹어줘야죠. 국제시장 구경하다가 사람 제일 많은 곳에서 떡볶이, 비빔당면, 우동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떡이 세상 두껍고 진짜 쫀득쫀득해요. 너무 돌아다녀서 힘들었어요. 잠깐 쉬러 남포동 카페 사우다지에 갔는데요. 여긴 간판이 그냥 노란 동그라미더라고요. 찾기 힘드실지도 몰라요. 음료가 특이했어요. 워낙 상큼한 거 좋아하는 저는 시즌 음료에 생소하지만 끌리는 맛이 좋았습니다. 이제 당 충전했으니 또 움직여야죠. 마지막 코스로 보수동 책방골목에 갔습니다. 책 냄새가 너무 좋았어요. 부산 여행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이제 집 가자.